이 지금 보이는 게 아마에비고요. 이게는 도미 이제 등살 마스카와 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가리비 관자, 이제 관자를 구운 거고요. 여기는 뱃살, 도미 뱃살 이제 그거는 이제 껍질 마스카와 안 하고 했는 거고, 이거는 전복 살짝 데쳐갖고 한 거고, 연어 이제 이건 뱃살 쪽 부분이고, 여기는 또 아까 위에 설명했던 이제 마스카와 한 부분, 여기는 이제 참치, 여기랑 여기는 참치 아까미살이거든요. 네, 빨간색으로 된 게 참치 아까미살이고, 이거는 연어, 여기는 이제 아부라 해서 살짝 이제 토치로 살짝 돌려서 이제 한 거고요. 회는 이렇게 설명한 거고, 여기는 안에 이제 원래는 각굴이 들어가는데 각굴 말고 이제 피조개로 해서 이제 오늘 이제 각굴이 없어갖고 피조개로 해서 하고, 이제 안에 내용물은 이제 돌조개도 있고 꽃게도 있고 이제 쭈꾸미도 있고.
돌조개가 어떤 건가요?
네, 돌조개 여기. 돌조개 이제 여기는 이제 피조개 안에 이제 홍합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게 있고 쭈꾸미 있고, 그 다음에 관자 있고, 그다음에 두부 있고, 그 다음에 야채는 이제 느타리 버섯이랑 이제 땡초랑 이제 해서 이제 토핑해서 이제 육수 베이스는 저희가 이제 채소 육수를 내요. 채소 육수 내고 거기에다가 이제 약간 뭐 우동 다시나 참치 액젓이나 해서 약간 이제 노맛이 좀 해서 이제 육수 베이스로 들어간 거고요.